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원 책TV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독후감은요, 난영 허시란 시인님의 시와 에세이집 동백꽃에 물들다입니다. 시인은 2018년 현대 계간문학으로 시로 등단하셨고, 이어서 2019년 한국문인의 수필로도 등단하셨습니다. 현재는 춘천 동면에서 그 꽃누리 농원을 운영하고 계시면서 플로리스트 또 꽃차 마이스터로도 활동하고 계십니다. 이 책 동백꽃에 물들다의 특징은요, 첫 부분 그 시인의 인사글부터 시작해서 언니의 난영 허시란 문선 발간의 부처라는 그런 그 축하글로서 시로도 축하를 해주셨습니다. 첫 부분에서는요, 그 시인의 가족들, 큰오빠 또 아들과 딸, 사위, 손녀까지의 축하글이 있고, 또 마지막에는 그 시인이 평소에 틈틈이 배우고 익힌 캘리그라피 작품이 서너 점이 실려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시인은 경상남도 고성 바닷가 출신으로 한학자이며 한의사이기도 하신 아버지와 그 옛날 천석군 집안의 딸인 어머니 사이에 육남매 중에 막내로 태어났습니다. 그래서 허시인의 글에는 유독 바닷가 고향과 가족을 그리워하는 시와 또 현재 그 꽃집을 운영해서 그런지 꽃에 대한 그런 무한한 애정을 담은 글들이 많았습니다. 그럼 그의 대표시 동백꽃에 물들다를 읽어보겠습니다. 동백꽃에 물들다. 허시란. 금병산 휘돌아 따스한 실내마을 너른 뜰 앞 눈이 부신 동백꽃 사이로 문향 가득 봄내를 적신다. 고향이 그리운 사람, 유정을 사랑하는 문인들, 봄을 기다리는 마음들이 동백꽃에 물들고 있다. 지금쯤 남녘 고향 바다는 빨간 동백꽃에 물들고 있겠지. 네. 이 시는 아마 춘천을 대표하는 김유정 소설가의 생가터 실내마을에서 열리는 백일장의 모습을 쓴 시가 아닌가 하는데요. 김유정의 동백꽃은 노란 꽃이 피는 생강나무를 말하고요. 또 마지막 연의 동백꽃은 시인의 고향 마을에 피는 빨간 꽃이 피는 동백나무를 말합니다.
그래서 봄이 되면 시인은 다른 뜻의 동음이의어의 그 동백꽃을 연결시켜서 고향에 대한 향수를 달래게 되는 것이지요. 네, 그리고 이 허시란 시인의 동백꽃에 물들다를 읽고 있으면 이 시인의 가정사와 역사, 20세기와 21세기를 넘나드는 그런 가정사의 역사를 보는 듯한, 읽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네, 허시란 시인의 시와 에세이가 더 궁금하신 독자분들은 도서출판 명성서림에서 지난달에 바로 4월 달에 출간된 동백꽃에 물들다를 많이 구독하여 주시기 바라며 오늘 저의 독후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